오늘 본문 말씀은 출애굽기 9장 섬세한 하나님의 보호하심입니다. 하나님은 애굽 땅에 재앙을 내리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특별히 보호하시는 섬세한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오늘의 한 구절 말씀 출애굽기 9장 4절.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한 구절 묵상. 하나님은 네 번째 재앙에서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축들은 특별히 보호해 주셨습니다. 이로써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런 특별한 보호하심은 단지 옛날 성경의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하심이 있습니다. 여전히 세상의 고난 한가운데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보호하심을 깨달아 누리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묵상 질문. 섬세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언제 느껴보았나요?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하심을 기억하며 적어봅시다. 심정이 통하는 기도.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보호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비록 제가 깨닫지 못하는 중에 있어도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해 주고 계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하심을 깨달아 누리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출애굽기 9장 4절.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출애굽기 9장 4절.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출애굽기 9장 4절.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출애굽기 9장 4절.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출애굽기 9장 4절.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출애굽기 9장 4절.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출애굽기 9장 4절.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출애굽기 9장 4절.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출애굽기 9장 4절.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출애굽기 9장 4절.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출애굽기 9장 4절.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출애굽기 9장 4절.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출애굽기 9장 4절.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출애굽기 9장 4절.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출애굽기 9장 4절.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출애굽기 9장 4절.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출애굽기 9장 4절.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출애굽기 9장 4절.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출애굽기 9장 4절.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출애굽기 9장 4절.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출애굽기 9장 4절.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출애굽기 9장 4절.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